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치매가 나이가 들면 당연히 찾아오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매일 하는 생활 습관만 조금 바꿔도 치매 발병 가능성을 크게 줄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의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세 가지 생활 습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 몸을 꾸준히 움직이기. 첫 번째는 몸을 꾸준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 몸과 뇌는 연결돼 있어서 몸이 활발하게 움직일수록 뇌 건강도 좋아집니다. 특히 걷기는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연구 결과를 보면 일주일에 3번 걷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약 30% 낮아지고 매일 걷는 사람은 무려 70% 가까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여러분, 꼭 운동화를 신고 오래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30분, 가까운 공원이나 동네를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계단 오르기, 가벼운 춤, 요가, 스트레칭 같은 활동도 모두 도움이 됩니다. 둘, 뇌를 자극하는 활동 늘리기. 두 번째는 뇌를 꾸준히 자극하는 것입니다. 뇌도 근육처럼 사용하지 않으면 약해지기 때문에 계속 훈련을 해줘야 해요. 책, 신문, 잡지를 읽는 습관은 뇌세포 연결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어 공부를 시작한다든지, 악기를 연습한다든지, 컴퓨터 사용법을 배운다든지요. 특히 라디오를 들으면서 내용을 상상하고 이해하는 것도 훌륭한 뇌 운동입니다. 단순히 틀어놓는 게 아니라 내용에 집중해서 듣는 게 중요해요. 셋, 사람과 자주 어울리기. 세 번째는 사람과의 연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교류는 뇌 속 신경회로를 더 촘촘하게 만들어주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대화하고 웃는 시간이 많을수록 치매 예방 효과가 커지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한 달에 한 번 가족을 만나면 치매 위험이 약 15% 감소하고 거의 매일 사람을 만나면 그 위험이 40% 이상 낮아진다고 합니다. 여가와 문화생활도 좋은 방법이에요. 전시회나 영화관에 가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집에서 화초를 가꾸고 뜨개질을 하는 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겁니다. 결론을 정리해 볼까요? 걷기 같은 신체 활동, 책 읽기나 배우기 같은 두뇌 활동, 그리고 사람과의 교류. 이 세 가지를 모두 생활 속에서 실천하면 치매 예방 효과가 무려 80%까지 올라갑니다. 결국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즐겁게 보내는 것이 가장 강력한 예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조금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뇌 건강을 지키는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